네, 요즘 오오리공원에서 카와바타 역으로 이동했습니다. 여기가 지금 카와바타 상점가? 네, 정확하게 거리 이름 모르겠는데 어제 그 밤에 걸었던 그 거리, 그 꼬치집 나온다는 그 거리인데 한번 보여줘야겠다. 네, 여기 여기 일본 거리도 한번 보여주고 여기도 한번 보여주고. 야, 어쨌든 이 거리를 걷고 있는데 지금 캐널시티 갑니다. 어제는 너무 늦게 와가지고 상점이 다 닫았어. 어, 뭐야, 근데 여기도 닫고 있네 지금. 지금 여섯 시가 넘긴 했는데 어, 이거 비싸.
마사지샵 이만 구천 원.
싼 건가? 어쨌든 발 마사지네. 어, 지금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. 야, 낮이 아까 낮은 아니지만 어쨌든 밝을 때랑 어두울 때랑 차이가 좀 있네.
응.
어, 가다 보면 우리 어?
일로 와봐. 인증샷.
인증샷.
이거 나 찍고 싶어. 잠깐만. 어제는 호빵맨 찍었고, 어, 아니, 어제는 호빵맨 찍었잖아.
이건 근데 동영상인데. 어, 맞아.
자기랑 나랑 사진. 자기 올려봐봐.
뭘?
잠깐만.
오케이.
자기 사- 사진 좀 더 예쁘게 나오게 잠깐만.
음.
일로 와, 이렇게 여기서.
자, 일단 이상.